아이가 문제 행동을 하고 왔을 때 부모가 더 격한 반응을 보이면 격한 감정이 들었을 때는 화를 내는 것이라고 아이가 배울 수 있습니다. 부모가 먼저 감정 조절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모델링이 되어 아이들도 갈등 해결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혹시 아들 문제 행동에 엄마가 감정 조절을 하지 못해 심하게 다그치거나 욕하는 모습을 아이에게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감정이 좀 차분해졌을 때 다시 그 혼냈던 상황을 이야기하며 엄마가 감정을 조절하지 못했던 모습을 사과해주세요. 감정에 휩싸여 심하게 혼나는 그때 아들이 느낀 감정을 물어보고 내가 화날 때 상대방의 감정이 어땠을지 느껴보는 좋은 기회로 여기고 대화해 보세요. 남편과 아이를 동일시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들의 성향이 아빠와 비슷하다고 해서 같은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났지만 엄마 유전자가 더해진 아이이고 아빠가 자란 환경과는 좀 다른 환경에서 자라고 있기 때문에 자녀는 있는 모습 그대로 소중한 고유한 성향으로 성장할 것입니다.